이쯤 되면 하나도 잃은 게 아니다. 이쯤 되면 하나도 잃은 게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욥의 세 친구들과 욥이 지금 공격하고 대답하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세 번째 라운드라 그러는데 사실 그 두 번째 라운드에서 끝난 거라고 봐야 됩니다. 이제 세 번째 라운드가 되면 첫 번째 친구 엘리바스는 살펴봤지만 똑같은 말 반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친구의 빌닷은 오늘도 보세요. 6절밖에 안 되잖아요. 25장. 그러니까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소발은 아예 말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세 번 라운드가 벌어졌다 그러는데 실제로는 두 번이고 세 번째는 별 가치가 없는, 그래서 주로 욥의 신앙 고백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친구들이 이렇게 반복하고 또 짧게 그냥 욕설을 가하고 또 말도 없을 정도로 돼버렸느냐? 그 이유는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이 없다는 건 무슨 얘기죠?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그렇다는 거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게 아니라 고집으로 산다는 거예요. 자기 개똥철학으로 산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고집, 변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솔로몬에서 배웠던 게 있지 않습니까? 지혜가 뭡니까? 듣는 마음. 듣는 마음. 이게 듣지 못하는 것, 듣지 않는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변화 안 된다는 거죠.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안 바뀌는구나, 이걸 깨달을 수 있습니다. 진짜 안 바뀌어요. 사람 바뀌는 것이 쉽지 않구나. 우리 지난 수요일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그 고린도후서 3장에 한번 보십시오. 보면은 이 사람 마음 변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사람 마음이 쇠보다 강하고 다이아몬드보다 강합니다. 근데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에게 십계에서 불을 질러가지고 막 마음판에 새기듯이 불이 확 붙어가지고 마음에 말씀을 새겨놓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먹으로 이렇게 쓴 게 아니고 심지어 돌판에 쓴 것도 아니고 우리 마음판에 쓴 거라고. 이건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제 친구는 그런 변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최고의 복이 뭡니까? 부드러움이에요. 우리 좋다라는 말 해서 좋다. 좋은 것을 취하라. 한번 잡으면 절대 놓치지 마라. Hold on to what is good. 좋은 것은 hold on, 꽉 쥐고 빼앗기지 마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좋은 게 뭐예요? 좋은 거의 특징, 좋다라고 말하는 모든 거의 특징은 열매를 거둔답니다. 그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보십시오. 좋은 땅 그러면 특징이 뭐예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하는 땅이에요. 그 좋은 땅의 특징이 뭐죠? 부드러움입니다. 부드러워야 변화가 되고 변화돼야 열매를 거둔다. 그러니까 이 딱딱한 땅을 강팍한 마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돌밭 그러잖아요. 돌밭, 길가 딱딱하잖아요. 아무 열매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보면은 우리 마음을 기경하라 그러잖아요. 뒤집어 엎으라, 부드럽게 만들라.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모르게 오는 많은 고난들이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왜 고난이 유익한 거예요? 좋게 만들라고. 왜 좋은 거죠? 부드러움이 좋은 거니까. 부드러워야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욥은 고난당함으로 말미암아 좋은 마음밭이 되었고 친구들은 변화되지 않는 걸 보십시오. 얼마나 딱딱해요. 그러니까 생명이 없는 밭이 되었다. 그러니까 뭐가 좋은 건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목표는 그겁니다. 좋은 밭 돼야 됩니다. 그래서 부드러워져야 되고 부드럽다라는 것은 결실하게 된다. 그래서 결실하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25장 넘어가면 이 얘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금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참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괴롭히는 사람만큼 무서운 게 없어요. 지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뭐라 그런다 하면서 막 공격. 그래서 교회에서 사람 괴롭히는 사람이 제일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막 공격하고 내용을 보면 지 고집인데 자기 고집이에요. 근데 자기 고집이라 그러면 명분이 안 서니까 꼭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하나님의 뜻이다. 이래야 교회 질서가 서, 이래야 진리가 서 이러면서 자기 고집 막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세 친구와 똑같은 일이 벌어져. 맨날 갈등이 벌어지고 싸움 벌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거 틀린 거 아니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다. 얼마나 좋은 겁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화평을 주신다. 얼마나 좋은 얘기예요. 근데 그렇게 말하는 거의 특징이 뭐죠? 모든 사람에게 다 화평을 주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주권적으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인데 왜 너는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냐? 왜 너한테는 왜 그런 은혜가 임하지 않느냐? 왜 너는 왜 그 모양이냐? 그러니까 뭐 더 악하다는 거죠. 일반 은총, 누구나 다 누리는 은총을 왜 너는 못 누리냐? 네가 얼마나 악하면. 이런 식으로 어려움 당한 사람에게 더 어렵게 만드는 공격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셀 수 없는 군대의 힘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누구에게나 광명을 비춰요. 우리 신약성경에 나오죠. 선인이나 악인에게나 하나님께서 햇빛을 비춰주신다고. 이렇게 보편적인 얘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선인이나 악인에게 다 빛을 비춰주신다고. 근데 너는 왜 빛이 안 비쳐? 악인에게도 비치는 빛이 비치지 않는 걸 보니까 너는 얼마나 악하길래 그러냐? 이런 뉘앙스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진짜 괴롭히는 거죠. 욥의 가치를 완전히 평가절하해버리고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잔인한 사람이죠. 이런 식으로 빌닷이 공격하더라는 것입니다. 25장 한번 다 읽어봅시다. 1절부터 6절까지 시작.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는 자가 누구냐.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야. 그러니까 보편적인 은혜도 누리지 못하는 너는 구더기야. 보편적인 은총을 누리지 못하는 너는 벌레야. 이 참 뭐 엄청난 공격이죠. 뭐 짧은 얘기지만 가슴에 팍팍 꽂히는 아픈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의 가치를 알아주는 게 진짜 친구겠죠. 욥의 가치가 왜 없겠습니까? 재산을 다 잃어도, 자녀를 다 잃어도, 병까지 걸려도 신앙 지키는구나, 이렇게 가치 인정해 주면 안 되겠어요? 우리도 그래야죠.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렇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배 나오고 기도하고, 오늘 차례기도 또 다시 시작하는데 기도하고, 이런 걸 보면서 야, 저 믿음의 가치가 대단하구나. 정말 욥과 같구나. 정말로 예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구나. 이렇게 가치를 인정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보세요. 뭐 누구나 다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데 저 사람은 그 은혜도 못 받을 정도니 저 얼마나 숨은 죄가 많아서 저래. 하나님께서도 버린 자야. 이게 얼마나 아픈 얘기예요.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서운 얘기죠. 욥이 계속 말한 게 뭐예요? 내가 재산을 잃었지 믿음을 잃었냐? 그럼 맞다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맞다고. 그거 아니면 아니라 그러면은 그래 네 심정 이해해, 이 정도로 넘어가야 될 건데 이거 아니라 그러면서 계속 공격하니까 문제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게 뭐예요? 가치를 <coughs> 알아주는 믿음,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 친구 그러면 그 친한 친구를 얘기할 때 죽마고 이런 것도 있지만 지음이라는 게 있다 그랬죠. 알지자의 소리음, 그러니까 소리를 안다, 음을 안다. 이게 춘추시대 때 뭐 백아라는 사람과 종자기 얘기잖아요. 백아라는 거문고 명인이 있었는데 <coughs> 종자기가 이 거문고 명인의 그 이렇게 거문고 타는 걸 보면은 뭐 내용을 안다 그러잖아요. 아, 물이 흐르는 것 같다. 그죠? 뭐 산속에 새소리가 들린다. 이건 기쁨이 넘치는 거야. 이게 소리를 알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백아의 음악을 알아주는 종자기, 친하다는 거예요. 지음. 그러니까 이 가치를 알아주는 거죠. 근데 종자기가 죽었어요. 그럼 뭐 친구 죽었다고 연주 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거문고 집어 던졌잖아요. 왜냐하면 내 소리를 들어주고 알아주는 종자기 없는데 내가 연주를 해서 뭐 하겠나. 그래서 그 친한 친구 얘기할 때 지음 그러잖아요. 저는 이 친구들 볼 때 이 백아와 종자기 생각나던데요. 적어도 친한 친구라 그러면, 적어도 만약에 종자기 같은 마음의 자세가 있다 그러면 나는 욥의 저 믿음을 알 수 있어. 재산 다 잃고 난 다음에 저렇게 믿음 잃지 않은 저건 대단한 거야 라고 하는 영적 종자기가 돼야죠. 그게 친구죠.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어떤 사람이 있어야 되냐면 종자기 같은 사람이 많아야 돼요. 쭉 보고 난 다음에 어떤 사람의 가치를 보는 거예요. 와, 저 사람이 우리 교회에서 저런 보이지 않는 역할을 하는구나. 저 보이지 않는 섬김이 있구나. 정말 가치 있는 존재야. 이게 친구죠. 그런 걸 격려자라 그러고 그걸 위로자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욥의 친구들은 어때요? 멸시하고 평가절하고 공격하고 가치를 보는 눈이 없죠. 뭐 속된 말하면 개눈이죠. 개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제가 누가복음 10장 얘기도 한번 했었죠. 마리아 마르다가 나오는데 우리는 알게 모르게 마리아를 이렇게 높이 평가하고 마르다를 평가절하를 하잖아요. 그 마리아는 발치에 앉아가지고 예수님 말씀 듣고, 물론 그 중요한 가치입니다. 말씀 듣는 게 중요하다. 그걸 누가 무시하겠어요. 맞는 얘기인데 그냥 마르다 알기를 정말 이상하게 여기잖아요. 그죠? 마르다는 엑스트라 같이 보이고. 근데 이것도 마르다 입장에서 마르다의 가치를 인정해 준다 그러면 또 달라지는 거죠. 마리아는 대사가 없어요. 근데 마르다는 예수님과 계속 대화를 나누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대화 나눈다는 건 수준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왜 모세가 훌륭하죠? 모세 마지막 기록이 신명기 34장 10절에 나오는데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없었다고. 근데 모세 같은 선지자가 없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가치의 핵심이 뭐냐면 여호와를 대면해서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과 대화했던 사람이라는 거야, 대화. 그러니까 최고의 가치가 뭐예요? 하나님과 대화할 정도면 최고 아니냐. 그러니까 모세 같은 선지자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전무후무하다. 만약 이 잣대를 놓고 마리아와 마르다를 본다 그러면 마르다가 훨씬 더 훌륭하죠. 예수님과 대화하잖아요. 그냥 대화할 정도로. 그러니까 인정해주는 눈이 뭡니까? 대화가 가능한 존재였다. 모세 수준이었다. 그리고 그는 진짜로 섬기는 모습 아니었어요? 섬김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섬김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왔다. 근데 예수님을 최고로 섬겼던 게 마르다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볼 줄 아는 눈이 바로 뭐예요? 그게 가치를 보는 눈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이렇게 사람들 말만 하면은 평가절하만 하잖아요. 뭐 누구 좀 칭찬만 하려고 그러면 아 몰라서 그렇지 뒤에서는 뭐 안 그렇다느니 그 사람 본질이 그게 아니라느니 그런 거 누가 시켜도 다 한다느니 뭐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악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욥의 친구 같은 시각이라고요. 성경에서 reject하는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뭘 봐야 되겠어요? 가치를 보는 눈. 그죠? 항상 가치를 보는 눈. 욥이 재산 잃었지 믿음 잃은 게 아니야. 훌륭해. 마르다를 봐라. 대화가 가능한 존재. 모세 수준의 사람이야. 그리고 저 섬김을 봐라. 저 누가 하겠니? 마르다 없이 예수님이 쉼이 있었겠니? 뭐 이런 식의 접근들. 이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치를 보는 눈이 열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 26장에 넘어가면은 하나님께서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을 배우라. 그죠? 힘이 되지 못하는 지혜, 이게 세상 지혜예요. 친구들의 지혜. 그거는 지혜가 아니다. 그런 거죠. 욥이 한껏 자기 자신을 인정합니다. 낮춥니다. 나는 힘없는 자다. 기력이 없는 팔이다. 지혜 없는 자다. 그런데 너희들이 친구라 그러면 내게 와서 힘을 줘야 될 거 아니냐. 근데 나에게 진짜 힘을 주지 못하는 게 무슨 지혜냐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혜 있다 그러는데 그 지혜가 힘을 못 주는데 무슨 지혜냐라는 접근입니다. 지혜는 힘을 주는 거죠. 원래 지혜의 원뜻이 뭐예요? 일처리 방법을 아는 것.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에게 일을 맡기면 일처리를 해요. 왜? 일처리 방법을 아는 거. 근데 지혜 없는 사람은요, 뭐 의욕은 넘쳐. 근데 맡겨놓으면 일처리를 못해. 복음서에 나오는 베드로 같은 사람.
맡기면 일 처리 못 하잖아요. 그죠? 어영부영하고 엉뚱한 데 가서 그 시간 보내고, 그죠? 나설 때는 안 나서고, 그죠? 숨어 있을 땐 나서고, 뭐 반대잖아요, 전체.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가 돼야 된다는 것은 하여튼 맡은 바 일을 처리하는 거예요. 일 처리 능력. 최고의 능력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고 성령의 능력으로 일 처리하는 거겠죠. 그래서 성령이 지혜죠. 그게 하나님의 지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 처리 못 하잖아요. 왜 솔로몬이 지혜롭다 그러죠? 일 처리 잘하잖아요. 그 솔로몬의 재판 아시잖아요. 누가 엄마인지 모르는 거. 그 엄마라 그러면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인가. 엄마의 그 마음을 아는 거죠. 그래서 진짜 엄마 찾아내잖아요. 그걸 뭐라 그래요? 지혜롭다. 일처리 방법을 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일할 때는 반드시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롭게 일을 해야지 그 지혜 없이 일하다 보면은 될 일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욥의 친구들이 뭐예요? 너희들이 지혜 있다 그러는데 나같이 이렇게 낙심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게 힘을 줘야 되는데 힘 못 주잖아. 그게 무슨 놈의 지혜야? 이런 접근이에요. 그러므로 진짜 지혜는 세상 지혜, 사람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가야겠구나라고 하면서 후반부에 하나님의 지혜로 넘어가는 과정이 쭉 나옵니다. 오늘 1절부터 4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짜 지혜 얘기하는 거죠. 시작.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왔느냐? 지혜롭다 그러는데 무슨 놈의 지혜야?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4장 20절의 말씀이 맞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능력이 뭐예요? 일처리 능력. 일을 처리해야 될 거 아니냐? 힘을 줘야 될 거 아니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디로 넘어가냐? 하나님께 넘어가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지혜를 깨우쳐야 된다. 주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많이 알면 알수록 지혜로워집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네 가지 정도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거 칼빈의 기독교 강요 같은 데 보면 맨 앞에 신론이 나오거든요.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요약하면 네 가지예요. 첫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다. 첫 번째. 두 번째, 하나님 나를 알고 계신다. 그러니까 창조주다, 나를 알고 계신다. 이걸 뭐예요? 전지전능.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그러니까 구약에서 주로 많이 강조하는 게 창조주 하나님, 나를 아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과 창조를 하셨고 전지하신 하나님과 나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서 신약에서 주로 강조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다음 마지막에 뭐예요? 나를 자녀 삼으시는 하나님. 최종. 그러니까 사랑과 공의죠. 사랑이 뭐라 그랬어요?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드는 거라고.
그러니까 구원받을 길이 없으니까 독생자를 보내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시고, 공의가 뭐라 그래요? 정의가 그 길을 가게, 말씀대로 되어진다. 가게 만드는 힘. 그게 공의예요. 그게 정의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끝까지 가게 만들어 나를 자녀 삼아 주신다는 거죠. 신약에서는 사랑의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는 하나님. 좀 뉘앙스가 다르죠. 자녀 삼아 주시는 하나님이 정의로운 하나님이에요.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니까. 그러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정의하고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하고 같지 않죠. 세상에서 말하는 정의는 뭐 올바름, 그래서 율법주의에 좀 가까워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는 말씀대로 된다예요. 말씀대로 된다. 그게 정의예요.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지이다. 그게 정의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한다는 것은 이 네 가지 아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그죠? 모든 것을 말씀으로 다 창조하신 하나님, 다 하시는 하나님, 이게 전지전능이에요. 그 다음에 사랑과 정의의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그 다음에 나를 자녀 삼으시는 하나님, 자녀 삼을 때까지 끌고 가시는 하나님. 이걸 칼빈의 5대 강령에서는 성도의 견인이라 그래. 견인. 끝까지 끌고 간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지혜로워집니다. 다 풀려요. 안 풀리는 문제가 하나도 없겠죠. 다 풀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뭐예요? 신약에 보면 이 사랑을 알아야지, 사랑을. 그러니까 이게 주님을 아는 걸 깊이 깊이 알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사랑을 알게 돼요. 지금 욥은 거의 신약적인 수준까지 왔어요. 사랑을 알고 나중에 뭐죠? 결코 버리지 않는 하나님, 성도의 견인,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만드신 하나님, 자녀 삼으신 하나님. 그러니까 뭐 로마서 8장의 고백과 똑같죠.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그죠? 하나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진다까지 가는 확신의 하나님. 이게 하나님 알아가는 거예요. 다시 정리하는데 이 네 가지 하나님 알아야 돼요. 창조 하나님, 아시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하나님, 자녀 삼으시는 하나님. 이 네 가지. 이게 칼빈의 기독교 강령에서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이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이 네 가지. 그게 중요한 거죠. 사랑하는 예를 든다 그러면 사랑을 모르면 뭐 안 되겠죠. 옛날에 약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그래도 고쳤어요. 엄마가 이렇게 아프잖아요. 뭐 저도 얼마 전에 이게 손 콱 찧었는데 피가 줄줄 흘러요. 그러면 옛날에 뭐 약이라고 뭐 있나? 빨간 약밖에 없어요. 빨간 약. 아무데나 빨간 약. 지금 그 약도 아닌데 안티프라민이라고 아세요 그거? 아무데나 다 갖다 발랐어. 그냥 뭐 상처 입어도 되고. 지금 뭐지가 그 바셀린하고 비슷한 건데 그죠? 그런 거. 나을 리가 없는 거죠. 근데도 나았어요. 이유가 뭐냐면 엄마가 호해줬거든. 호, 호. 피가 줄줄 나는데 호. 요즘엔 하면 안 되죠. 감염된다고. 호. 어떤 교회가 뭐 입에다가 뭐 분무기에 뭐 뿌렸다며 그거 똑같은 거지. 호 하면 감염되잖아요. 근데 호했는데 감염 안 되고 다 나았어 그때는. 그죠? 다 났다고. 그리고 배가 아픈데 그 병원에 가거나 뭐 약국에 가는데 옛날엔 병원 약국 가는 게 너무 힘들었다고요. 그러니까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이렇게 배 만져줬다고. 그것도 10분 만져주는 게 아니에요. 2시간, 3시간. 엄마 손은 약손, 네 배는 똥배. 그러면서 계속.
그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한다고 낫나? 근데 사랑이 전달되는 거만 나았거든요. 이거 하나님 사랑 알기 이전까지 이런 게 뭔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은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 그죠? 하나님에 대한 이론만 알고 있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아시는 하나님. 근데 실제로 우리에게 오셔서 느끼게 만드신 하나님, 사랑과 공의 하나님, 여기까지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가 없는 거죠. 니네 지혜를 가지고 뭘 고치는 게 있느냐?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깊이 더 알아가자, 그런 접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27장에 가면은 중요한 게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 그죠? 살아계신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 이걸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거 우리 한글 어순을 보니까 앞에 정당을 물리치신 하나님, 뭐 괴롭게 하신 뭐 이런 게 잠깐만 와닿는데, 이거 원문 어순을 보면요, The Living God이 맨 앞에 나와요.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자의 사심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I vow by the living God 이렇게 돼 있어요. 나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한다 이렇게 나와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인데 앞뒤가 좀 안 맞는 거죠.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인데 이상하게 나의 정당성을 물리치시고 영혼을 괴롭게 하신다고. 이게 순서라고요. 그러니까 뒷부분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핵심은 뭐냐면 I vow by the living God. Living God을 강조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럼 끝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해 못하는 상황이죠. 왜 나의 정당성을 이렇게 물리치시고 왜 내게 내 영혼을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living God, I vow by the living God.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한다고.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든다고. 그 고백입니다. 그 3절부터 6절까지가 계속 하나님 붙들다 그 얘기잖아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숨결이 내 안에 있고 나는 결코 입술로 불의를 행하지 말하지 않을 것이고 온전함을 버리지 않을 것이고 스스로 자학하거나 스스로를 비웃지 않겠다. 그 하나님 붙들겠다. 살아계신 하나님 붙들겠다는 고백이 나와요. 3절부터 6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는 다 잃어버려도 하나님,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은 버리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이쯤 되면 오늘 제목이에요. 하나도 잃은 게 아니죠. 욥이 뭘 잃었어요?
지금 자기 고백이 지금 나오잖아요. 내가 재산을 잃었지 믿음 잃었냐? 믿음 안 잃었죠. 지금 붙들고 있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붙들고 있잖아요. 끝까지. 이게 여러분들 최종 승리의 모습이에요. 다 잃어버려도 괜찮아요. 어떤 때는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하나 붙들어야 돼요. 그죠? 살아계신 하나님 붙들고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 괴일루만이라는 얘기 수요일에 예배했잖아요. 괴, 걸다, 일. 하나의 모든 걸 거는 거예요. 괴일, 루만, 흘려보내다, 흘리다, 누수 이런 게 있잖아요. 루만, 망가지 흘려보낸다. 그러니까 하나만 붙들고 나머지는 흘려보내도 된다. 그런 얘기잖아요. 하나가 뭐예요? 괴일, 하나님 하나 붙드는 거죠. 괴일, 루만. 이게 욥 아니에요? 지난번에 뭐 그 호치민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호치민이 제일 좋아했던 말, 이 불변, 응만변. 그죠? 불변하는 것으로서 변하는 만가지를 대응한다고. 그죠? 똑같은 얘기죠. 이 불변, 불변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 붙들고 모든 것을 대응하겠다. 그래서 이 불변, 불변하는 거 하나 붙들면 하나도 잃은 게 아니죠. 그게 욥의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고백이 나와야죠. 친구들과의 논쟁을 통해서 그는 이 불변 응만변하는 인생이 됐어요. 불변한 한 가지를 붙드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러면 역전이 일어나요. 살아계신 하나님 붙들면요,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 붙들면 다 역전이 일어난다니까요. 오늘 저녁에도 뭐 살피겠지만 그거잖아요. 그 골리앗 물리치는 거 하도 쉬워서 잊어버렸죠. 사무엘상 17장 아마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다 설교 준비 다 안 했는데 거긴 것 같아. 거기. 그죠? 거기서 골리앗이 나올 때 뭐라고 고백해요? 17장 26절 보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그렇게 나온다고요. 네가 뭔데? 다윗의 마음 가운데는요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아요. 딱 하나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거 하나가 있었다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해? 사실은 골리앗 이겼다보다 더 무서운 건 뭐예요? 더 놀라운 거는 골리앗 앞에 섰다는 거 아니에요? 골리앗 앞에 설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그거 붙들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실제로 물리치고 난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못한 사람 물리친다고. 과거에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나를 건지셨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승리를 주실 거라고. 똑같은 얘기가 다니엘서에 나오잖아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죠. 다리오라고 그 세탁소 주인 같은 왕이 하나 있었어요. 다리오가. 다리오 왕이 가서 뭐라 그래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라고 묻잖아요. 그러니까 불신자의 입에서도 뭐가 나와요? 다니엘의 삶 속에서 다니엘이 얼마나 얘기를 했으면 그 얘기를 하겠어요. 네가 그렇게 맨날 얘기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를 보호하더냐? Yes, 아멘. 그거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들고 있으면 다 역전이 됩니다. 보세요. 성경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The Living God 하고 나올 때 다 역전이 돼요. 골리앗과 역전, 다니엘에서도 역전. 살아계신 하나님이 뭐예요? 그게 부활이죠. 사망을 이기는 역전. 우리 역전되리라 맨날 찬양하잖아요. 역전되리라, 역전되리라. 살아계신 하나님 붙들면 다 역전됩니다. 믿습니까? 그런 승리를 맛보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너는 기도를 멈추지 마라 찬양하겠습니다.